아, 가볼까? 어? 뭐야 이거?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렀어?
사모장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오늘 gta5 암레이스 겸 해돋이 보러 가는 영상. 오늘 박사형과 기규 그리고 상너무 세계들 크루 갑니다.
까매지고 싶어.
오! 오! 아, 아니 진짜, 아 진짜 눈 밴 해야 돼.
형님 빨리 가.
야야야야야, 야 앞에 앞에.
형님 빨리.
아싸 고맙다. 야야야, 야 밀어줘가지고 내가 살았다. 나와!
이?
<laughs> 쳐, 쳐, 쳐.
박사님 왜 못 가요?
아 씨. 기다려봐.
아, 개 미끄러.
와, 뭐야?
같이 가자.
돈이 있다.
<laughs> 아, 김박사 거 뺏으라 했는데. 씨. 아, 빨리.
17개? 별로 안 나왔네.
아이 개! 아!
쳐! 뭐야 여기 내 시체?
쳐! 아! Nope. 어 뭐야?
쳐!
아 미끄러워서 안 돼.
아 박사형 그냥 와. 아 형은 깍두기니까 그냥 걸어와.
오케이, 낑뚜기 가능? 오케이.
어, 와 와. 그 내 거 아니다.
아니,
그 내 거 아니야. 앞에 있다고 해서 내 거 아니야. 너는 왜 걸어와? 나와 이. 너는 어디서 걸어와?
같은 더러운 똥 같은 양반.
잘 가.
형 잘하는 방법 알려줄까?
잘하는 법 알려주세요.
너 와봐. 저거 타.
내 앞에 분명 두 명이 있었는데 없어.
<laughs> 내려 이씨. 아이씨 내려. 아니 아이씨 내려봐. 그거 탄다고? 아이씨 내려봐. 아 내려봐.
네네네.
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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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됐다.
<laughs> 누구가 검은색이 날라.
너무 멀리. 아! 야 누구 튕겼냐? 쭈끼니 튕겼나 보구나.
하필 또 밑에 바다니 형 밟고 그때 튕겼어. 아 더러워.
아이 그만해!
나 아니야. 저기 멀리 있는 대항마라니까.
뭐해 저기서?
아 박사님 진짜 또. 아 똥쟁이야.
계속 그 쓰레기 남겨 쓰레기.
아 까비 까비.
안녕하세요.
이 새끼. 가, 야 가, 안 건들게 가. 내가 아니었으면 네가 폭발시켰을걸? 요렇게 가란 말이야 박성. 이걸 왜 못 가? 형 바보야? 푼수야? 어?
간다고.
있으신 거예요.
어 거우면 되는데 뭐하냐?
김박사.
이 스킬.
엉덩이.
아! <laughs> 아, 나 기규나 자꾸 똑같이 떨어져. 아니, 김박사씨 언제 와요?
아, 갈 거예요.
자꾸 형님 안 치려고 가다 보니까.
안돼! 어우!
안돼!
박사형 보자.
쳐. 아씨, 잠깐 이거 뭐 깔아놔서 뒤진다 진짜.
안 터지면 어떡할래?
넌 뒤져. 아무튼 넌 뒤져. 너 이거 진짜 나 죽이잖아. 너 가 뒤져. 오케이, 다행이다. 나이스. 찍었어?
어, 찍었어. <laughs> 저 새끼. 너도?
나도.
<laughs> 업보를 당할 거야 아마도. 우. <laughs> 어, 박사형 생각보다 잘 오는데? 안 건들게.
내년엔 찍을 거야 아마도.
아, 근데 여기는 쉽네. 이거 갈 수 있겠어 그냥.
쉽네? 저 형 조졌다 이제. 형 빨리 가요. 빨리.
바나니 앞에다 뭐 설치했다. 내가 봤어, 내가 봤어. 저 새끼 뭐 설치해서 지쳐다가.
어, 박사형 살아!
내려!
아. <laughs> 어?
뭐였지? 저 내 거 아닌데?
어! 요럴 때는 패드를 꺼낸다.
어허, 이렇게 딱.
한 번에 딱딱딱 가야 되나 보네.
아! 아, 어, 박사형 왔네?
와, 나 슈마메 하는 줄 알았네.
아, 야야야. 아!
차! 아씨!
<laughs>
형님 저랑 똑같이 당합니까?
형!
와! 형 오지 마봐!
어떻게 가 이거? 흔들지 마, 엉덩이 흔들지 마.
아, 아니!
아, 씨발!
여기서 내가 쳐주면은?
먼저 가 그냥! 아! 아, 아무튼 저거 바람 때문임. 자, 아, 됐다. 형 걸어와. 우리 박사장 걸어와.
뭐야 이거 어디로 가는 거임?
요 옆에 길 있잖아 이렇게.
아, 아,
멍충아!
간다.
느낌표로 가는 거구나. 느낌표로.
어, 여기 이렇게 오면 돼 이렇게.
방생드리프트!
아, 레이스 초보 하나 끼고 하려니까 드럽게 힘드네. 아, 바나니보다 못해.
근데 왜 지붕으로 오세요?
누가 초보야 임마.
어, 뭐야 여기 아니야?
아유, 길치. 아유.
아니 이거 절로 날아가는 건가? 야, 기규야 일로 날아가는 거니 절로?
지붕으로 가는 거 지붕. 형 지붕으로 진짜 갔어? <laughs> 그러면 리스폰해.
어. 이런 개새끼.
<laughs>
가자. 오! 와! 씨발!
자, 빠,
기규야 잠깐만.
개, 티, 아이 개새!
아, 될것 같은데?
우와, 됐다. 아, 아니 박사형 왜 못 와?
아니 아까 전에 한 번 했는데 저 방아니 새끼가 뭐 막아.
바나니야 또 이 새끼 일로 와.
더 때려, 더 때려.
아니 근데 박사형 언제 와? 기다리고 있는데. 속도 딱 받아가지고 한 번에 빵빵빵.
어.
아! 아.
뭐야?
오.
뭔가.
아, 예측 사격인데 딱 맞아.
어우, 깼다. 어우, 어우, 쉣.
박사 여기서 막혔네.
네? 아니, 기다리고 있었는데. 아유, 뭐야.
아, 왜 와요? 아, 오지 마요. 이야!
숱이 존나 많아가지고 에휴 이거 존나 힘들겠네 해가지고 에휴 이런다고.
<laughs> 와!
용.
안돼! 하고 싶어!
우와.
아씨! 나 오늘
저 새끼 내 차 뺏으려다가 조졌다 저건.
네.
아, 나 진짜 이건 아니다.
키보드
<laughs> 오, 바로 알아챘는데 그건 못 알아챘지.
<laughs> 어.
아!
살짝 왼쪽으로 틀고.
와, 여긴 또 뭐야? 아, 여기 설마 마지막에 없는데! 아이, 또 날라오네 미사일. 이거 누가?
안 죽여요!
<laughs> 오, 목표! 아이고, 저는 팁을 드렸어요.
양반이.
안돼! 도망가! 으아!
뭐야? <laughs> 떨어졌어. 빠라바라바빠 과연?
안돼!
아.
아!
<laughs>
박사형 아직도 안 왔어? 아, 이거 1년 동안 레이스 하겠네 진짜.
내가 첫 번째에서 못 넘어갔는데.
아, 올해 다 지나가겠네 레이스 하다가.
아 잠깐만.
아,
아.
2019년에서 2020년 동안 레이스 하겠네 이거. 아.
오, 천천히.
아!
뭐야, 뭔 소리야? 하차.
야, 마지막 체크포인트 빨리 찍어놓고 다들 새해 보러 가자.
바다나 차 치워라.
야, 체크 이제 슬슬 가야 돼.
어디 가서
우리 이제 슬슬 출발해야 돼. 마지막 체크포인트 찍어놓고 빨리.
두둥탁.
아,
서문탁?
됐다. 여기구나. 빨리 이거 다 찍고 빨리 가자.
30초 남았습니다.
자, 30초 남았습니다. 레이스를 2019년서부터 2020년까지 한 유튜버가 있다? 뿌숑 빠숑? 레이스 하다가 연차가 바뀐 암레이스 2020년 갑니다.
7, 5, 4, 3, 2,
제야의 종!
가자.
1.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!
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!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12월 31일 날부터 1월 1일까지 여기서 또 해돋이를 봤거든요. 그죠? 그 영상이 <laughs> 저작권 때문에 제 영상은 안 올라가 있지만 박사형 영상이 올라가 있는데,
자료화면 보고 가시죠.
트위치 시청자분들도 적어도 저는 소소하게 200명 이상. 200명 이상 트위치 시청자인데 요거는 그래도 제가 GTA 레이스를 전문적으로 할 때면은 200명을 찍기 때문에 요건 달성했다.
잘했어요. 그래서 요번 연도 목표는 뭔가요, 사모장님은?
아, 요번 연도 목표는 유튜브 컨텐츠 다양화를 해서 우리 멤버들의 입지를 더 살려주고 우리 멤버들 유튜브 시작해서 잘 되게 하고 유튜브 구독자 30만 <laughs> 그리고 집 사기입니다. 전세로.
좋구만.
아이씨는?
저도 일단 마찬가지로 작년이랑 거의 비슷비슷한데 요 근래 좀 운전 연습을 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좀 자차를 좀 가지고 싶어졌어요.
야!
그래서 내 명의로 된 그래도 국산차가 있으면은 좀 좋겠다.
국산차 뭐?
설마 스파크?
아, 스파크 같은 거 말고 그냥 중형 세단 정도로 그냥 세단으로 딱.
세단! 이야. 오케이.
살아있네.
야, 단두교. 자, 단두교는 이제 새해 목표.
네네. 아, 저는 일단은 제 유튜브 <laughs> 구독자 1000명 그리고 대학 좀 무사히 졸업하고 싶습니다.
다음 기규.
일단 첫 번째로 부지런한 한 해가 됐으면 좋겠고.
부지런한 한 해.
두 번째는 유튜브 업로드 1회.
주 1회 오케이.
하기. 주 1회.
아, 그리고 기규 씨는 좀 운동을 좀 해야 됩니다.
아, 그러면은 일주일에 3회 이상 헬스장 가기.
오케이.
오.
예.
이제 올해 목표 2020년 목표.
예, 몸무게 두 자릿수 만들기.
그 재작년에도 있었던 것 같은데?
아니야, 없었어.
언제쯤 내려가나요?
안 내려간다는 소문이 있던데.
자, 자, 여기 앞에 찌끼니 찌끼니 보인다.
오.
자, 찌끼니.
일단 유튜브를 시작하고 싶고요.
유튜브 시작.
올해는 운동을 해서 조금 체격을 만들고 싶습니다.
체격을 만들어서 이 형을 조지고 싶다는 거죠.
존나게 조져야지.
<laughs> 바나니도 합성. 자, 바나니.
들리십니까?
보여. 이거 보이네. 앞에 보이네.
저도 기견을 같이 살 빼는 거랑 구독자 10,000명 넘는 거 유튜브.
근데 유튜브 안 하시잖아요.
아닙니다.
나는 일을
내년보다 다시 합니다.
2020년 목표 여기 합성시켜주세요, 규기님. 예.
아니 2020년에는 일단 유튜브 50만, 조회수 평균 10만.
예. 와.
세 번째는 월 3천만 원.
마카시 2020년 목표 다시.
저 2020년도 목표 유튜브 구독자 100만. 프리랜서.
우리 그럼 나렘은 새해 목표
새 직장 구하기.
새 직장 구하기 월 얼마?
이번에 좀 크게 가자. 월 7천 가자.
야!
월 7천.
아,
이제 새벽 4시거든요. 이제 2시간 뒤면 이제 해가 나올 것 같은데.
와, 야 빨개졌다, 빨개졌다.
와! 2020년 해가 밝고 있습니다.
소원 빌어요, 소원.
게임으로 보고 있는 게 너무 싫다 내가.
아유, 콜라나 마시자.
이제 다 뜬 거 같.
자, 해는 다 떴네요. 저는 이제 리스폰을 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다 똑같은.
뭐냐, 아직 꼬리 안 한 거였어?
아, 1년 동안 한 레이스 사모장 꼬리!
나도 꼬리.
아니 뭐야?
1년째 하고 있습니다.
1년째 retire 김박사. 여러분 오늘 레이스 여기까지고요. 오늘 요번 연도 내년에도 또 잘 부탁드립니다. 2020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여러분 안녕.
많이 받으세요.
스비디비디복.